저 전람회는 66년에 전람회 한 거고, 첫 번째 책에 69년에 만들었어.
그렇죠. 책에,
그 첫 책의 후기 제일 뒤에 쓴 글이야.
예, 예. 그럼 66년도면 선생님 연세가 어떻게 되실 때예요?
69년이면 그냥 나이로 30살.
30살이야. 요즘 30살 이런 생각 못 할 텐데.
어? 뭐.
<laughs> 그 리얼리즘 사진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그런 작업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 언제부터였습니까?
홀트 끝나면서 말하자면부터는, 네, 홀트 끝나고, 그 다음에 이제 68년도 사진에 보면은 내가 이제 마그남을 탈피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, 나 스스로 하게 되거든.
예. 아, 예, 예, 예.
23에서 25살 사이 찍은 그 사진이거든.
선생님, 그럼 대학 시절에 사진을 이제 취미로 하신 겁니까?
그때 찍은 거지. 그 취미로.
아니면은 취미로 시작하신 거예요?
그때 서울이 대학생들이 말하자면 연합동아리를 만들었었거든.
예, 예.
그 연합동아리 회원이 지금 남아있는 게 황규태, 박영숙, 나 셋이 다 그때 만난 동아리 사원.
아, 그때 만난 인연이 지금까지 이어지시네요.
그거 괜찮잖아?
오, 야. 그래서 이 작업을 해야 되겠다고 이제 강하게 생각하신 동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아니야. 동기는 내, 바로 위에 누이가,
예,
대학교 때 자기가 나온 고등학교의 자원봉사 동아리가 있는데 그 동아리의 그 초대 회장이야.
예,
그래서 이제 자기 후배들 데리고 홀트 가가지고 자원봉사를 하고 있었어.
예. 예,
근데 집에 어머니가 나보고 너희 누이가 일주일째 집에 안 들어오고 고아원에 가서 있는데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가봐라. 그래서 그 홀트가 불광동에 이제 있더라고.
예,
불광동하고 일산하고 두 군데 사진인데, 그러니까 불광동에 가서 그 고아원을 보니까 내가 너무 충격적으로 받았어.
예,
그래서 그 너희 보고 홀트 부인한테, 홀트는 그때 돌아가시고 부인한테 나 이 고아들 사진 찍을 수 있게 허락을 받아달라고 그랬더니 나한테 허락받았다고 찍으라고 그러더라고.
예.
그래서 한 3년간 찍었지.
예. 3년 동안이나. 예.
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다 찍고 애들 모아오고 애들 저기 올라가면 뭐 애들, 저 고아들이 쓴 편지도 있고 이제 친하게 지내고 이제 찍었는데, 그래서 그 중앙공보관 비었다고 전람회 하겠냐고 해서 하겠다고 해가지고 이제 사진을 추려가지고 이제 포토히스토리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의식도 생기고 말하자면 이렇게 해야겠다 생기고 이제 글도 이제 그런 우리 집사람이 나랑 연애할 때
예. 예. 예.
동아일보 문화부 기자였는데, 문화부, 네.
아, 동아일보 기자 3년에서.
그때 이제 자기가 이제 글 써주고, 글 쓰고, 뭐, 글 쓰면, 이렇게 글 쓰면, 아, 이건 이렇게 바꾸자. 이렇게 하면서 이제 글 만들어가지고 하나 만들었지.
우연한 기회에 이제 홀트씨 아동 고아원을 가게 되었고 사진을 찍으면서 이제 그 현실에 대한 이 작업에 대한 확신과 의식을 갖게 되셨다 이렇게
그렇지. 예.
3년 동안 작업하시면서 선생님 특히 선생님에게 아주 감동을 주고 그 대상을 크게 공감해서 잊혀지지 않는 사진들 좀 대표 작품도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?
이거는 친엄마가 고아원에 이제 자기 아들 맡겨놓는데 보러 온 거야.
지금
근데 전람회 때는 택시에서 내리는 사진, 뭐 이제 와서 막고 앉는 사진 뭐 여럿이 있는데 그냥 책에는 그냥 심플하게만 이제.
예, 예,
이 사진이 저 우리나라 미술사학자들이 그 한국 전쟁 얘기를 하면서 말하자면 꼭 써보는 사진 중에 하나야.
예, 네.